코인 시장의 판도를 바꿀 리플 소송의 판결, 이번 주말에 발표됩니다. 겨우 3일 남았어요. 지금까지 진행된 모든 소송 문서와 상황들을 정리하여 영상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CFTC의 기소는 원래 바이낸스가 목표가 아닌데요. 그 뒤에 숨어있는 바로 중국입니다. 미국이 홍콩 시장과 코인 시장을 장악하려고 중국을 겨냥하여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전투가 벌어진 것이죠. 소송을 감독하는 미 연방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가 리플에 대해 종합적으로 승인하게 되어 이미 소송 결과가 결정된 것과 같아요. 자세한 사항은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리플은 패배에도 전혀 영향이 없다고 하지만 이번에 결국 승소할 것이며 승소 판결이 나오면 상상 이상의 폭등이 예상된다 라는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이 들려옵니다. 리플 홀더분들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오늘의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인마당은 영상을 빌미로 절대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바이낸스 기소와 함께 넘어지기, 이걸로 개미 털기가 끝나면 바로 상승할 것이라고 제가 이번 주에 계속 방송에서 언급했었죠. 저를 믿고 흔들리지 않았다면 지금 비트를 포함해 다양한 알트코인들로 아마 수익을 내고 있을 겁니다. 우리 돈으로 3,700만원, 이 저항선을 생각보다 조금 일찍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아마도 주말에 박스권을 넘어 4천만원을 retest할 그럴 상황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습니다. 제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단타 수익 내시는 분들 반드시 기억하고 가셔야 할 부분 한 번 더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제 방송 시청하며 단타 투자를 따라하실 때는 고점과 저점과 관련된 일봉, 주봉 모두 확인하면서 참여하시고 세력 매집량을 살펴보며 호가창을 확인하실 것, 최종 진입 시에는 최소 3분할로 참여하실 것, 이 세 가지 원칙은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지켜서 투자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세력 매집봉 알기까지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잘 모르시겠다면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자, 그럼 오늘 리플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미국은 정말 대단해요. 후오비 거래소를 말아먹었죠. 저스틴 선을 기소하며 중국을 겨냥하고 있어요. 물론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를 흔들 수 있는 힘은 당연히 미국에 있습니다. SEC가 저스틴 선과 후오비를 건드리고 CFTC는 바이낸스를 건드립니다. 간단히 보자면 제가 6월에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 시장이 시작된다고 했잖아요. 이 홍콩 시장은 예상보다 엄청나서 미국과 중국이 힘겨루기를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먼저 홍콩에 진입해서 전략을 세웠던 것을 미국이 뒤집어 버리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낸스와 후오비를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은 사실 SEC와 CFTC에게 없습니다. 중국이 지원한다면 미국도 방법이 없어요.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코인 시장이 나빠진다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완전 초보 중에 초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을 흔들고 지금 코인 시장에 있는 개미 투자자들도 걷어내며 미국은 일석이조를 이뤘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3,500만원 아래로 떨어질 위기였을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여기에서 제가 매번 언급했던 CFTC와 SEC, 암호화폐 규제 권한에 대한 갈등이 계속 진행 중이죠. CFTC가 곧 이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SEC를 이겨내야 할 수밖에 없어요. SEC는 현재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CFTC를 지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머리 아프지 않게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진심으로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기다렸던 승인이 내려왔습니다. SEC 내부 이메일과 문서 공개를 요구한 것은 리플 측이었죠. 이 결정을 최종적으로 미 연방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가 승인했습니다. 다양한 동의에서 리플의 호의적인 입장을 보였다고도 말했습니다. 여기서도 볼 수 있듯이 규제 당국이 회사, 즉 리플랩스를 부당하게 표적으로 삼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길고 긴 대결이 이제 드디어 마무리됩니다. 이제 마음 편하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곧 끝난다는 리플, SEC 소송, XRP 가격 급등이나 업계 피바람이냐? 기자분, 제목 짓는 능력이 대단하시네요. 핵심 내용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SEC가 승소해도 XRP, 리플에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XRP 가격은 계속 유지될 것이다. 왜냐하면 리플의 가치에 비해 현재 가격이 매우 낮기 때문이다. 그래서 안정장치까지 확실히 갖추고 있다는 거죠. 만약 XRP가 증권이 아닌 것으로 판단된다면 얼마나 상승할지 상상조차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어제도 언급했던 것처럼 일일 거래 대금은 현재 6억 달러, 한화 8천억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9천억을 넘긴 것 같아요. 2023년에는 10달러, 한화로 13,000원이 넘어가죠. 이 10달러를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1,000원이나 2,000원이 아니라 현재 리플 가격에서 여러분이 무려 20배 이상을 보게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리플 차트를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리플 차트는 단타 코인들 수익이 날 때만 보면 이득이 되는 거고, 장기 투자에 초점을 둔 리플 같은 종목을 보고 차트를 분석하는 건 정말 의미가 없습니다. 원래 차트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도 아니고요. 요즘 유튜브를 둘러보다 보면 차트 달랑 하나 켜놓고 어디가 저항이었는데 돌파했다가 다시 내려왔고, 여기서 반등이 일어나면 하락할 것이고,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고, 이런 차트쟁이들 영상들은 그만 보세요.
여러분, 정말 돈 벌고 싶으신가요? 상단에 보이는 010-7591-3280 번호로 숫자 9 빠르게 보내세요. 여긴 금전 요구 안하고 유료 리딩방 같은 거 일체 없어요. 최소 30%에서 600% 이상의 수익을 거두고 있다고요. 그럼 010-7591-3280 숫자 9 문자 바로 보내세요. 무료 카톡방 초대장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010-7591-3280 숫자 9 빠르게 보내세요. 리플은 세계 경제의 동향과 뉴스의 영향을 받는 종목이죠. 현재는 소송 이슈가 있고요. 또한 지금 CBDC 관련해서도 상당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쟁에서의 리플이 앞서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여기 좀 전에 2분 전에 올라온 공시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방송 중에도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최신 정보들은 기관들이 얼마나 많이 사들였는지, 고래들이 리플을 얼마나 매수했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요. SEC 관련 새로운 문서들도 그렇죠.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리플에 대한 공시들이 올라오는 이 웹사이트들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제 방송을 항상 보시는 분들에게는 필요 없겠지만 자주 방송을 못 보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휴대폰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보시면 한국어 번역도 되어 있는 사이트예요. 하지만 번역이 되는 사이트들 중에서는 좀 더 최적의 사이트가 3곳 정도 있어요. 저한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리플 홀더라면 필수적이죠. 이거 꼭 갖추셔야 해요. 매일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중에 혹시라도 악재가 생길 경우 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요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 다시 알려드릴게요. 010-7591-3280 숫자 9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 확인하고 한국어 번역되는 공식 사이트 세네 군데 정도 정리해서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제가 보내드린다고 여러분들한테 보이스피싱하고 돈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필요하니까 바로 지금 저장해서 저한테 문자 보내놓으세요. 010-7591-3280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보내놓으세요. 제가 저녁에 단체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추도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